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웅입니다. 정부 규제의 암호화폐 거래업계 빗썸 업비트로 재편이라는 소식인데요. 뉴스에 따르면 정부가 암호화폐에 대한 고강도 규제를 공식화한 가운데 암호화폐 거래소 시장의 대형사 위주로 재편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관련 업계는 국내 암호화폐 거래 시장이 국내 투자자의 90%가 모인 빗썸과 업비트 위주로 재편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들과 계약을 맺고 실명계좌를 발급하는 은행권들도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양새다. 2일 암호화폐 업계에 따르면 빗썸은 최근 농협은행과 실명인증 계좌 재계약 협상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다. 또 업비트도 주 거래은행인 K뱅크와 올해 초 맺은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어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재계약이 이루어질 전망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거래업계 빗썸과 업비트로 재편된다. 얼마 전 제 영상을 보시면 고위층이 업비트로 이직 시도를 한 소식이 있었죠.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정부에서 이상한 잡거래소는 없애고 대형사 위주로 재편된다고 합니다. 정부의 규제에 대한 변화와 시도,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전망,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 기분이죠. 아직도 감이 안 오신다고요? 앞으로 올라가는 코인뉴스 영상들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